요즘 다리에 힘이 자주 빠지거나 저리는 느낌 있으신가요? 이 증상을 나이 탓으로만 넘기면 단 며칠 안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뇌혈관 이상 신호를 연구해온 이정훈 박사입니다. 서울 뇌과학연구소에서 이천 명이 넘는 뇌경색 환자들의 사례를 직접 분석했고 그 결과를 국제학술지에 십오 편 이상 발표했습니다. 제가 수많은 사례를 분석해보니 뇌경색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먼저 몸이 미리 구조 요청을 보내고 있었죠. 그 신호가 바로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다리의 이상 증상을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다리를 통해 먼저 경고를 보냅니다. 왜냐하면 뇌에서 다리까지 신호가 전달되는 경로가 가장 길고 그만큼 혈류 이상의 영향을 먼저 받기 때문이죠. 계속 보시기 전에 이 중요한 정보가 필요한 주변 어르신들을 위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 이십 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이런 신호를 미리 알아채기만 했어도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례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대부분 다리 힘 빠지는 걸 그냥 운동 부족이나 피로로만 생각하시고 넘기셨거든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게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였던 겁니다. 오늘은 다리가 보내는 뇌경색 전조 신호 일곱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변화 하나를 알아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이런 신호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합니다. 요즘 다리 힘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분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얼마 전 이웃에 사는 칠십사 세 김정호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며칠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만 자꾸 힘이 빠지고 저리는 느낌이 있었답니다. 처음엔 운동을 안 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대요. 사실 김정호 어르신은 평소에도 건강하신 편이었거든요. 매일 아침 산책도 하시고 큰 병치레 한 번 없이 지내오셨어요. 하지만 사흘째 되던 날 평소처럼 마당을 걷다 갑자기 다리가 풀리며 넘어지셨습니다. 가족들이 놀라 급히 모시고 가서 검사해 보니 뇌혈관이 좁아지기 시작한 단계였던 거예요. 다행히 조기 치료로 큰일은 피하셨지만 그 일을 계기로 김정호 어르신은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혈압도 체크하시고 다리 힘도 꾸준히 확인하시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이 때문이라 생각했던 다리의 피로가 사실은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였던 거죠. 김정호 어르신처럼 많은 분들이 이런 신호를 그냥 지나치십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워낙 흔하고 일상적이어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다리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중간에 영상을 끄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고 나중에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다리의 변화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오늘 당장 어떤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계단을 오르거나 의자에서 일어날 때 한쪽 다리에만 힘이 풀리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뇌 신호 전달의 이상일 수 있습니다. 유럽 신경학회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뇌경색 환자의 절반 이상이 발병 전 며칠 동안 한쪽 다리 힘 빠짐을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아시겠죠? 제가 만난 박영수 육십구 세님은 일주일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만 힘이 빠졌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며칠 후 큰 뇌경색으로 쓰러지셨어요. 박영수 어르신은 평소에 허리도 안 좋으셔서 다리 힘 빠지는 걸 허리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셨던 거죠. 하지만 허리 통증과 뇌 신호 이상은 증상이 다릅니다. 허리 문제라면 양쪽 다리가 다 불편하지만 뇌 신호 문제는 한쪽에만 집중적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한쪽 다리에 반복적으로 힘이 빠진다면 즉시 시간을 기록하고 일일구에 연락하셔야 합니다. 쉬면 괜찮아지더라도 절대 안심하지 말아야 해요. 오히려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한쪽 다리에만 이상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꼭 체크해 보세요. 발바닥이 무디고 차갑거나 뜨거움을 잘 구별 못한다면 어떨까요? 이건 뇌의 감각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한국뇌혈류학회에서는 이런 감각 이상이 있는 사람의 사십 퍼센트에서 미세한 뇌혈관 협착이 발견됐다고 발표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비율이죠. 이선자 칠십이 세님은 발바닥이 솜을 깔고 걷는 느낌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처음엔 당뇨 합병증인가 싶어서 혈당 검사를 했는데 정상이었대요. 그래서 다른 검사를 해봤더니 초기에 뇌혈류가 약화된 상태로 진단받으셨습니다. 만약 이선자 어르신이 그냥 넘겼다면 큰일 날 뻔했던 거죠. 다리 감각의 좌우 차이를 손으로 직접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양쪽 발바닥을 손으로 눌러보고 느낌이 다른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허리나 관절 통증과 달리 자세와 상관없이 반복된다면 뇌 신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요즘 발끝 감각이 무뎌졌다는 느낌 혹시 있으신가요? 한쪽 발끝이 자꾸 바닥에 걸리는 현상도 주의해야 합니다. 이건 뇌 신호 전달 불균형 때문일 수 있거든요. 독일 연구팀은 발을 끄는 보행이 뇌의 운동 피질 이상과 밀접하다고 밝혔습니다. 걸을 때 발끝이 제대로 올라가지 않으면 자꾸 바닥에 걸리게 되는데 이게 단순히 다리 근력 문제가 아니라 뇌에서 다리로 가는 신호가 약해진 거예요. 정인수 칠십일 세님은 신발 앞코가 한쪽만 닳아서 이상하게 생각하셨대요. 처음엔 신발이 불량품인가 싶어서 새 신발로 바꿨는데 또 똑같이 한쪽만 닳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를 받아보니 작은 뇌경색이 조기에 발견돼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가족이 서로의 걸음걸이를 살펴보고 걷는 소리가 달라지면 바로 기록하세요. 평소 신발 닳는 모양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양쪽 신발 밑창을 비교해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최근 가족의 걸음걸이가 예전보다 달라 보이지 않으셨나요? 작은 문턱에도 자주 걸리는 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이건 단순한 부주의가 아니라 뇌의 고유 감각 저하 신호일 수 있어요. 고유 감각이라는 건 내 몸이 지금 어디에 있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느끼는 감각인데요. 이게 약해지면 발이 얼마나 올라가고 있는지 정확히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미국 노아 연구소에 따르면 낙상 전 일주일 이내에 뇌혈류 저하 징후를 보인 사례가 많았습니다. 김태순 칠십육 세님은 반복적인 낙상 후 검사에서 좌측 뇌혈류 감소가 발견되어 조기 치료를 받으셨어요. 김태순 어르신은 한 달에 두세 번씩 집 안에서 넘어지셨는데 처음엔 다들 조심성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대요. 하지만 알고 보니 뇌의 신호 때문이었던 거죠. 집안 문턱 높이를 낮추고 반복되는 낙상은 반드시 기록해 두세요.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요즘 평소보다 자주 휘청이거나 넘어지신 적 있으신가요? 있다면 절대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내가 원하지 않아도 다리가 떨리거나 움찔거린다면 어떨까요? 이건 뇌의 운동 신호가 불안정해진 상태입니다. 영국 뇌신호 연구소는 이 증상을 보인 사람 중 세 명 중 두 명에서 뇌혈류 이상이 확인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무려 삼분의 이나 되는 거예요. 최미정 육십팔 세님은 쉬어도 다리 떨림이 멈추지 않아 검사 후 초기 뇌혈관 협착으로 진단받았습니다. 최미정 어르신은 밤에 누워 계실 때도 다리가 자꾸 떨려서 잠을 못 주무실 정도였대요. 처음엔 마그네슘 부족인가 싶어서 영양제도 드셨는데 소용이 없었고요. 결국 검사를 받아보니 뇌혈관 문제였던 겁니다. 피로와 구분하려면 휴식 후에도 떨림이 지속되는지 관찰하세요. 긴장 후 일시적 떨림과 달리 지속된다면 즉시 조치가 필요합니다. 휴식 중에도 다리 떨림이 멈추지 않는 경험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걷는데 몸이 한쪽으로 기울거나 중심을 못 잡는 것도 위험합니다. 이건 뇌의 균형 신호 전달에 문제가 생긴 것이거든요. 세계보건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뇌경색 초기 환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아침 시간대 휘청거림을 경험했습니다. 정혜자 칠십 세님은 아침마다 몸이 한쪽으로 쏠려 걷기 힘들었고 조기 발견으로 혈류를 정상화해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정혜자 어르신은 아침에 화장실 가실 때마다 벽을 짚고 가셔야 할 정도로 균형이 안 잡혔대요. 가족들이 계속 걱정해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정말 다행히 초기에 발견돼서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눈을 감고 제자리에서 삼십 초 서보는 자가검사를 매일 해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정확한 방법이에요. 귀 어지럼증과 달리 반복되고 점점 심해지면 뇌 신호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균형이 잘 안 잡힌다는 느낌 혹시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신호를 말씀드릴게요. 일시적으로 힘이 빠졌다가 금방 회복되는 경우입니다. 이건 일과성 허혈 발작으로 가장 위험한 경고 신호예요. 연구에 따르면 이 증상을 겪은 사람의 칠십오 퍼센트가 세 개월 이내 뇌경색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명 중 세 명이라는 굉장히 높은 확률이죠. 송기철 칠십삼 세님은 잠깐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괜찮아졌지만 이틀 뒤 큰 뇌경색이 찾아왔습니다.
송기철 어르신은 화장실에서 나오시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으셨는데 일 분 정도 쉬니까 다시 괜찮아지셨대요. 그래서 그냥 넘기셨는데 이틀 뒤에 정말 큰 뇌경색이 온 거죠. 증상이 사라져도 바로 일일구에 연락하고 증상 발생 시간을 기록하세요. 괜찮아졌다는 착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잠깐 힘이 빠졌다가 회복된 적, 그냥 넘기신 적 있나요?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게 바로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거든요. 이렇게 다리에서 오는 신호는 절대 무시해선 안 됩니다. 이제는 이 신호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으로 이어가 볼까요? 뇌경색 환자의 팔십 퍼센트는 생활습관 교정으로 예방이 가능하다는 게 국제연구의 결론입니다. 이게 얼마나 희망적인 이야기인지 아세요? 열 명 중 여덟 명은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계시거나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함께 관리하지 않으면 위험이 남습니다. 이 세 가지는 따로따로가 아니라 함께 움직이거든요. 혈압만 관리한다고 안전한 게 아니에요. 혈당도 같이 봐야 하고 콜레스테롤도 체크해야 합니다. 먼저 혈압 이야기를 해볼게요. 혈압은 백삼십에 팔십 이하로 유지하셔야 하고 아침 기상 후 삼십 분 뒤에 측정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왜 삼십 분 뒤냐면 일어나자마자 재면 혈압이 불안정하거든요. 삼십 분 정도 지나서 몸이 안정된 상태에서 재는 게 정확해요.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자세로 재는 게 중요합니다. 혈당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공복 혈당은 백 이하, 식후 이 시간 혈당은 백사십 이하를 목표로 하세요. 많은 분들이 공복 혈당만 체크하시는데 식후 혈당이 더 중요합니다. 식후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손상되기 쉽거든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식후 혈당을 꼭 체크하셔야 해요. 콜레스테롤 관리는 음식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를 드세요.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정말 좋아요. 견과류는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등을 골고루 드시면 돼요. 운동도 빼놓을 수 없죠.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를 주 오 회 하시면 됩니다. 꼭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 집 근처 공원이나 동네를 빠르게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빠르게 걷는다는 건 옆 사람과 대화하기 약간 힘들 정도의 속도예요. 너무 빠를 필요는 없지만 산책하듯 천천히 걷는 것보다는 조금 빠르게 걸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금연과 절주도 정말 중요합니다. 담배는 즉시 중단하셔야 하고 술은 남성 기준 하루 두 잔 이하로 드세요. 담배는 타협의 여지가 없어요. 하루 한 개비도 안 됩니다. 담배를 피우시면 혈관이 순식간에 좁아지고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전이 생기기 쉽거든요. 술도 마찬가지예요. 적당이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술은 최대한 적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하루 칠 시간 이상 숙면을 유지하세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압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서 혈관에 무리가 갑니다. 밤 십일 시 전에 주무시고 아침 육 시쯤 일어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드시면 됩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혈전이 생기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자기 전에 물 한 컵은 꼭 드세요. 밤사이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아침 혈액이 가장 끈적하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으면 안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수축돼요. 명상이나 가벼운 요가, 취미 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친구들과 수다 떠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웃들과 자주 만나서 이야기 나누세요. 정기검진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일 년에 한 번은 종합검진을 받으시고 뇌 엠알아이나 경동맥 초음파 같은 검사도 삼 년에 한 번 정도는 받아보세요. 특히 가족 중에 뇌경색 환자가 있으신 분들은 더 자주 검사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식도 신경 쓰셔야 해요. 짜게 먹지 마시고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손상됩니다. 국물 음식은 건더기만 드시고 김치도 물에 헹궈서 드시면 좋아요. 채소는 하루 세 끼 몇 끼 드시고 과일은 하루 한두 번 드시면 됩니다. 발 마사지도 도움이 됩니다. 자기 전에 발바닥을 주물러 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발가락을 하나씩 돌려주고 발바닥 중앙 부분을 꾹꾹 눌러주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마사지하면 더 좋습니다. 이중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습관 어떤 게 있을까요? 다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오늘은 물 많이 마시기부터 시작해 보시고 내일은 삼십 분 걷기를 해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다 보면 어느새 건강한 습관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건 다리에서 먼저 나타나는 뇌경색의 일곱 가지 신호였습니다. 한쪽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 감각이 무뎌지는 것, 발을 끌게 되는 것, 자주 넘어지는 것, 다리가 떨리는 것, 균형이 무너지는 것, 그리고 일시적으로 힘이 빠졌다가 회복되는 것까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들을 노화나 피로로만 생각하지만 이건 뇌가 보내는 첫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뇌는 직접 아프다고 말하지 않아요. 대신 우리 몸의 가장 먼 곳, 바로 다리를 통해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 신호를 알아채지 못하면 큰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뇌경색이 오면 평생의 후유증을 남깁니다. 한쪽 몸을 못 쓰게 되거나 말을 못하게 되거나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 가족에게도 큰 부담이 되고 본인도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대응하면 완전한 회복이 가능합니다. 초기에 발견하고 제대로 치료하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매일 아침 삼 분 자가 체크를 꼭 해보세요. 어떻게 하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 보세요. 양쪽 다리에 똑같이 힘이 들어가나요? 둘째, 눈을 감고 제자리에서 삼십 초 서 보세요. 균형이 잘 잡히나요? 셋째, 양쪽 발바닥을 손으로 눌러서 감각을 비교해 보세요. 느낌이 똑같나요? 넷째, 일직선을 그어놓고 그 위를 걸어보세요. 제대로 걸을 수 있나요? 이 네 가지면 충분합니다. 매일 아침 화장실 가기 전에 이 네 가지만 체크하세요. 일 분도 안 걸려요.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도 함께 하시면 더 좋아요. 서로 서로 체크해 주면서 건강을 지킬 수 있거든요. 다리는 단순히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 아니라 뇌가 우리에게 보내는 경보 장치입니다. 그 경보음을 무시하면 큰 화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면 뇌경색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사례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만이라도 이 신호를 알아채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경색을 부르는 식습관과 반대로 뇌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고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신호를 가장 인상 깊게 느끼셨나요? 혹시 지금 겪고 계신 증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부분을 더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